안녕하세요. 오늘부로 이 주차 마지막 날입니다. 거의 대부분 침대에 누워 있었고요. 하루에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걷는 거랑 앵클 펌프 요 정도가 다였어요. 절대 허리에 물, 무리하지 말라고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 들은 것도 있고 해서 아, 많이 잘, 말 잘 들으면서 <laughs> 그렇게 누워 있었습니다. 덕분에 온몸의 근육량은 거의 다 빠진 상태예요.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약 먹은 거, 근육이완제 약 먹은 것도 좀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움직임이 좀 덜하다 보니까는 다리, 팔, 몸 어디 하나 할 뭐 이렇게 빠진 데 없이 다 근육량이 빠졌습니다. 다 내일부터 이제 삼 주차가 시작이 되는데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가벼운 근력 운동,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아, 이런 운동들을 진행할 계획이고요. 아, 이번 부상을 계기로 다시 한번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게 됐습니다. 평소에 걷는 거를 또는 뛰는 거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조금만 뭐 이동할 상황이 되면은 차로 이동을 했고, 아, 그래도 대부분 의자에 앉아 있거나, 아, 수업할 때는 뭐 운동을 했죠. 아, 대부분 뭐 별도의 운동을 잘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제 걷는 거, 뛰는 것들은. 지금은 목표가 좀 생겼어요. 요즘에 이제 인스타그램 누워서 많이 보다 보니까 또 쇼츠도 그렇고요. 어, 러닝 하시는 분들 영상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알고리즘이 그쪽으로 아, 저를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너무 부러워요. 너무 부럽고, 저분들처럼 저도 이제 잘 뛸 수 있을지 사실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조금씩 노력해서 러닝도 좀 도전해보고 가벼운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마라톤에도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최우선 목표는, 최우선적인 목표는 주짓수 복귀죠. 어, 복귀해서 다시 예전처럼 롤링하고 그런 게 목표긴 한데 사실 지금으로서는 좀 겁이 나긴 합니다. 절대 무리하지 않도록 할 예정이고요. 나이도 있잖아요. 이제 쉰 됐으니까 좀 내려놓고 좀 부드럽게, 그 다음에 좀 더 천천히, 아, 여유 있게 이렇게 복귀 준비를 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부상 조심하시고 항상 허리, 목, 그 다음에 무릎 관절, 발목 관절, 여러분들 관절 다 소중하니까는 운동 끝나고 난 다음에 정리운동이랑 스트레칭, 그 다음에 보강운동, 아, 그 다음에 올바른 자세 잘 유지해서 여러분들은 저처럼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어, 주짓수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